백종원의골목식당 공덕소담길 라오스 쌀국수집을 방문하였습니다. 백종원 대표님이 고독한 미식가분에게 직접 손으로 먹는 시범을 보여주어 인상 깊었는데요. 가게 안의 배경이며 음악까지 작은 라오스에 온 듯 하였습니다. 라오스음식 입에 안 맞으면 어떡하나 살짝 고민하며 도전해 보았습니다.
라오스를 사랑하시는 여러분 안녕하세요. JMT입니다. 저는 백종원의골목식당 라오스 쌀국수 전문점에 나와 있는데요. 라오스 음식을 사실 한 번도 현지에서 먹어본 적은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싶은 거는 맛집 탐험을 하되 라오스 쌀국수가 어떤 맛인지는 사실 모르거든요. 그래서 그걸 한번 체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드셔보시겠습니다. 다들 잘 아시겠지만 베트남 쌀국수는 소고기 육수를 쓰고 라오스 쌀국수는 돼지 육수를 쓴다고 합니다. 그래서 국물 맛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지금 라오 누들이라는 겁니다. 좀 고소하고 담백하네요. 베트남 쌀국수보다는 좀 더 깊은 맛이 있는 것 같아요. 라오 누들 면을 한번 맛보겠습니다. 라오 누들 같은 경우에는 평소 우리가 알고 있던 베트남 쌀국수보다 좀 더 풍미가 진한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뒷맛이 약간 싸하면서 매콤하게 살짝 올라오는 게 있습니다. 카오소이 먼저 국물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오소이 제가 한번 찾아봤는데 토마토와 그 다음에 양념된 고기를 이렇게 섞어 가지고 된장을 또 베이스로 해서 맛을 낸다고 합니다. 그래서 양념장을 따로 주셨는데 여기 사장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그 양념장을 잘 섞어서 먹게 되면은 고기 덩어리가 밑에 깔리기 때문에 잘 섞어서 드시라는 말씀도 남기셨습니다. 면을 한번 먹어볼게요. 카오소이의 맛은 고추의 톡 쏘는 맛과 토마토의 그런 상큼한 맛이 된장 맛이 살짝 나는, 그러니까 묘한 조화가 어우러진 그런 맛인 것 같습니다. 묘하지만 중독성은 있는 것 같아요. 먹으면 먹을수록 약간 묘한 중독성이 끌리는 맛인데 엄청 맵지는 않습니다. 약간 뒷맛이 톡 쏠 정도로 매콤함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랍은 라오스에서는 샐러드로 먹는다고 합니다. 잘게 다진 고기에 민트와 라임이 섞여져 있어 가지고 한국인의 입맛에 썩 잘 맞는 음식은 아니라고 하는데 제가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먼저 라임을 한번 짜볼게요.
네, 저도 잘 몰라서 랍 먹는 법을 찾아봤는데 랍은 이 찹쌀밥에 이렇게 찍어서 먹는다고 하거든요. 골목식당을 보더라도 고독한 미식가 분께서 오셨을 때 백종원 대표가 직접 손으로 찍어서 먹는 모습을 보여주셨는데 저희는 그냥 한번 먼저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밥과 잘 어울린다고 해서 찹쌀밥에 랍을 올려서 맛을 한번 볼게요. 랍만 먹었을 때는 무슨 맛인지 사실 모르겠더라고요. 그냥 입안에 랍을 넣었을 때는 민트의 향 당연히 나고요. 그 다음에 새콤하면서도 향긋하면서도 고기의 식감이 씹히는 묘한 맛이라고나 할까요? 랍에다가 밥을 같이 먹으니까 무언가 중화되면서 굉장히 어울림이 좋았습니다. 랍의 묘한 맛이 찹쌀밥과 잘 조화가 이루어지면서 입안에서 고기와 야채, 밥 이런 식감들이 한꺼번에 어울려지는 묘한 중독성이 있습니다. 백종원의 골목식당 공덕 소담길에 있는 라오스 음식 전문점에 왔는데요. 처음에 향신료가 강하다느니 맛이 굉장히 어렵다고 말씀들을 많이 하셔가지고 살짝 긴장하고 왔는데 그렇게까지 긴장하시거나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없고요. 한국인의 입맛에도 잘 맞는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저는 오늘 라오스 음식을 맛집을 탐험한다는 것보다는 체험한다는 기분으로 왔거든요. 그래서 음식 이름이 조금 어렵습니다. 카오소이, 라오누들, 랍이라는 세 가지 음식 맛을 봤는데요. 여러분들도 라오스 음식이라는 이색적인 맛을 한번 느껴보고 싶다면은 이곳에 오셔가지고 즐거운 시간 가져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에 더 맛있는 영상으로 뵐게요. 자, 오늘도 존맛탱 하세요. 감사합니다.